안녕하세요. 슬레이더스파이어 승천 11모드 50층 달팽이 제가 제일 싫어하는 보스 디펙터로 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유물이 지금 최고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승천 11모드에서 개수가 이만큼이다 라는 건 정말 대단한 건데요. 전경기 저는 이게 이렇게 좋을 줄 몰랐거든요. 일반 몹이 너무 세다 보니까 계속 피해 다니거든요. 그런데 얘는 이제 몹을 한 번 처치할 때마다 카드를 2장씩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카드 42장인데 이거 다 저는 몹 굉장히 많이 피해 다녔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카드가 이렇게 많은 거는 전경기 때문이다. 전경기가 정말로 중요한 정말 희귀 유니크 유물이 되지 않을까. 또 이게 제가 유물이 왜 많았냐? 마트료시카 때문에. 마트료시카는 상자를 열 때마다 유물 2개를 얻을 수 있어요. 이렇게 4개, 유물 4개를 얻었는데 너무 좋은 것들 나왔죠. 이게 1층에서 거의 이만큼 얻었고 중간에 이제 노래하는 그릇이 나왔어요. 이게 정말 좋았던 게 제가 이게 전경기랑 노래하는 그릇이랑 콜라보가 되면서 전경기로 카드를 안 받는 대신 최대 체력을 늘리면 최대 체력을 2번 늘릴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몹을 잡을 때마다 체력이 4씩 회복했다. 네크로노미콘 때문에 제가 이렇게 공격이 2코 이상인 것들은 2번 사용이 되고, 여기에 도마뱀 꼬리 정말 여기 최고 유물, 그리고 디펙터에게도 최고 유물인 데이터 디스크, 윙부츠를 얻었는데요. 윙부츠가 뭔가 했더니 이 윙부츠는 같은 선상에 있는 곳에서 자기가 원하는 곳으로 이동합니다. 그래서 원래는 보통은 자기가 이렇게 이어진 곳으로만 갈 수 있지만 윙부츠 때문에 제가 여기에서 얘네 둘을 만난 게 아니라 여기로 이동해서 이렇게 회복을 했거든요. 그게 거의 99%로 완벽한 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합하기를 하면은 제가 37이기 때문에 코스트가 7 늘어납니다. 보시면은 에너지가 이렇게 많이 늘어났죠. 때려 때려. 그 전류 타격을 쓰면 네크로노미콘 때문에 2번씩 때립니다. 개꿀. 빠빠라빠빠빠빠빠. 그래서 제가 이 달팽이 정말 싫어하는데 워낙 지금 카드 덱이 좋다 보니까 이거는 거의 꽁으로 이긴다? 네, 확실히 슬레이더스파이어는 유물빨이다. 유물빨 카드빨 인정. 이거 왜 터보 써주냐면은 쓸모는 없지만 카드 이거 나중에 한 개밖에 못 쓰기 때문에 미리 12장을 리셋을 시켜주려고 때렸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벌써 피가 지금 20이거든요. 하지만은 걱정 마시라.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야. 탐색 꺼머! 탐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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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색 두 번, 탐색 두 번. 예예, 탐색 두 번, 탐색 두 번. 방어. 일단은 파워카드 가져오고 두 번 쓸 수 있거든요. 저게 제가 지금 메아리 때문에. 그래서 방어를 해줄게요. 방어를 하려면 배터리 충전이랑 다시 시작을 가져올게요. 파워카드, 정전기 약화해주고 배터리 얻어주고 방어를 해주고 제발. 아니네. 후. 방어도 9까지 얻어주시고요. 게이드. 한 대 맞고 필 달면은 전기 생산. 나이스. 27 때린다고? 일단은 밀집을 해줄까? 님, 이거 보세요. 자, 저 처음에 사용하는 카드 두 번 사용되죠? 요거 때문에 네크로노미콘 있죠? 이거 여기 지금 취약 때문에 P48 들어가는데 찍기 3번 들어갑니다. 자, 하나, 둘, 셋. 데미지 방금 거의 130 데미지 들어갔죠? 방어 한번 해줄게요. 벌써 피가 136밖에 안 남으셨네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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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요. 자, 여기서 탐색 또 써줍니다. 그럼 두 번 써지거든요. 찍기를 가져올 것이냐, 전류 타격을 갖고 오실 것이냐, 그리고 여기서 합하기를 갖고 올 것이냐. 거의 끝났죠. 이거는 취약이 있기 때문에 번개구체랑 두 개 가져올게요. 번개 영창해주시고 재기해주시고 번개구체 하나. 아! 씨! <laughs> 저 욕할 뻔했죠? 왜냐면 전류 타격 보세요. 적에게 피해를 10을 주는데 지금 전기 10번 영창했거든요. 피해 100 들어갑니다. 근데 네크로노미콘, 너 왜 가만히 있니? 나 아까 때렸니? 어쨌든 피해를 100 줍니다. 이거 200 데미지 들어가는 거였네요. 개꿀. 도마뱀 꼬리도 있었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승천 11모드 깼습니다, 여러분. 나이스. 거의 30판 넘게 해서 지금 승천 12단계 해금 됐죠?
승천 15모드 보나요? 진짜? 일단은 승천 12모드는 강화 상태 카드가 더 적게 나타납니다. 아니, 언제 강화를 많이 줬다고 더 적게 나타난대? 어? 뭐야? 개꿀. 밸런싱 개 오지죠? 자, 그러면 승천 13모드 또 마지막 탄 보스에서 만나길 바래요. 안녕. 하트 하트. 끝.